자, 가자. 오늘 빨리 왔습니다. 뭐, 그 한 경기 때문에는 아니고 좀 빨리 하고 빨리 올리고 싶어가지고 왔고, 저도 좀 여유있게 하고 싶어갖고 오늘 오랜만에 12시 왔습니다. 양키스 남았는데, 뭐, 잘 치네요. 오랜만에 또 양키스 역으로 한번 가봤는데, 좋고, 샘플은 역시 마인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애초에 <laughs> 날 잡은 사람들은 정말 운이 없다. 안 갔는데, 오늘 오클이 간만에 이겼거든. 진짜 운이 없다고 보면 된다. <laughs> 아니, 그치. 안 가네. 아니, 그건 진짜 본인이 운이 없다 생각하면 된다. 근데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럴 수도 있는 거다. 너무 많이 쳤, 아, 쟤네도 이겨야지, 형들아. 쟤네도 이겨야지. 그럼 질 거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오늘 사료도 많이 가져오고, 사진도 많이 가져왔으니까, 잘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질문 있으면 쪽지 하시고. 평균 조회수가 말을 해줍니다. 한번 쳐보세요. 이거 보세요. 방금 자랑 타임 좀 가지겠습니다. 실제로 본 거고, 이거 뭐, 정지 버튼 있는 거 보면 영상 또 투자한 거지. 돈도 없어 죽겠는데. 예, 봐봐. 뭐 5천 돼 있고, 요것도 5천 아이가. 그 최근 거다, 이거 그래. 이거 다 최근 거 아이가. 7연타고 무시고 있네, 여기. 후원 받은 거, 이거 7,000개도 있네. 어렴풋이 보이네. 이 7,000개 같은데. 그러니까, 뭐 그냥 하면 된다. 조합 참여금 가입 버튼 눌리시면 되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저는 뭐 길게 자잘구리 하는 거 존나 안 좋아하기 때문에 빨리 핵심적인 이야기만 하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리그도 들어가죠, 이번 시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월화수목님이 포인트 잘 잡으셨어요. 오늘 조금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원래 인터리그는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2주 동안 이제 상금을 걸고 센트럴하고 퍼시픽하고 붙습니다. 근데 이제 변수가, 아, 트름 죄송하고요. 변수가 있습니다. 못하는 팀들이 확률이 더 좋습니다. 잘하는 팀이 오히려 더 확률적으로는 안 좋고 못하는 팀들이 그런데 지금 1약은 못하는 니오넴이라 볼 수 있는 이런 팀들이 다 득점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더 살아날 수도 있는 부분이 확실히 있습니다요.
국광님 추천 감사합니다.
알겠죠? 잘 들어주시길 바라고, 오늘 변수가 좀 있으면 여러분 생각하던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해야 됩니다. 알겠죠? 또 막금의 TMI를 말씀드리면 옥금의 감독은 일본의 유명 감독이 그 감독이 되었습니다. 요새 뭐 바뀌는 게 많고 하니까 그래 보고 나중에 기사도 좀 챙겨보고 하세요. 자, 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조심해야 될까요? 아닐까요? 아니, 방장 아무리 그래도 세이브가 진짜 별 볼 일이 없는데 변수가 어디 있노? 야 인간아. 아무리 인터리그라고 하지만은 <coughs> 변수가 있을까 형님들아 이거? 예? 무라카미 지금 거의 뭐 꺼제 패디 무라카미 뭐 그 다음 또 뭐 있노 뭐 있잖아. 그 털린다 이런 게 안 먹히잖아. 물론 맞아. 근데 한신이 인터리그 성적이 그렇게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요.
오히려 리그에서 좋았다가 만약에 또 이제 흐름이 오르면 인터리그에서 안 좋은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관점에서 나도 조금 조심스럽긴 해. 왜? 너무 잘 던졌단 말이야. 근데 얘는 몇 년 차도 아니고 이제 얼마 안 된 친구고 등판 조정을 했다가 등판을 했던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한번 걸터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어. 그리고 한신이 이긴다면은 핸승까지 해야 돼. 그리고 한신을 가고 싶으면 오버적인 요소를 더 살리면 돼. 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러니까 아니면 아예 마인승을 가서 뭐 마인승이나 오버는 비슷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다득점의 요소가 좀 많이 있어 보이고, 요자 같은 경우도 일단 5월 7일에 5이닝 3실점 무난한 투구를 했고 승패는 기록을 못했는데 경기가 나아지고 있고, 우리가 작년에 요자가 엄청 잘했었잖아요.
아르사님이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포심, 투심, 그 다음에 결정구로 던지는 슬라이드 and 체인지업도 경기가 나아지는 모습이 분명히 나아지고 있지만 확실히 저번 시즌에 엄청 좋았던 모습이 보이는 것은 아니라는 점은 사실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또 출루 허용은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전 시즌에는 특이폼, 요자라면 특이폼이나 언더스로, 요 부분도 장점을 많이 봤지만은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을 한 상태야. 그리고 한신에는 지금 오야마 and 대걸레머리 and 그 다음에 and 키나미 and 그 다음에 <coughs> 모리시타까지, 그 다음에 and 사토. <clears throat> 사토 혼자 더 이상 외롭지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요. 그리고 세이부가 지금 진 경기들을 보면은 거의 압도하는, 뭐 오릭스 전도 마찬가지고 그런 경기가 나왔기 때문에 승리를 거둔다면 마인승까지 무난하게 나와야 되는 부분들이고, 다만 배당 메리트가 왜 얘네 둘이가 붙어본 건 없거든. 오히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인터리그에서는 오히려 변수 카드가 발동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신 입장에서 1.40은 오늘은 메리트가 없는 거지. 그냥 과감하게 터치를 하든지 아니면 오버를 싹 바꿔버리는 거죠. 그리고 세이브가 언더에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요자 자체가 작년이랑 원래는 쓰레기였어. 원래 쓰레기였다가 작년엔 좋았어. 그냥 보기 와 이 정도로 잘하나. 그리고 완전 특이폼에 속아버린 거야. 근데 다시 회귀를 해서 볼넷이 많고 원래 부분이야. 그러면은 승패를 굳이 찍을 필요가 없고 뭘 찍습니까? 오버를 찍지. 그리고 세이브를 찍는다 해도 그냥 과감성을 가지고 던지는 거지. 솔직히 세이브가 지난 경기 때, 그 다음 2주 전 때 못했던 건 사실이야. 그냥 인터리그 때 반등이 될 것이다. 요런 부분만 보는 거야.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오버고, 세이브 프렘까지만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이브 프렘까지만 볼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오늘 한신승이 그동안 역배도 가고 뭐 지바랑 더불어서 계속 갔지만 뭐 오버적인 요소를 더 살리는 게 낫고, 아니면 요자 카이토가 부러져서 오히려 초장에 갈박살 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다득점 우선 두시고, 뭐 한신 가실 분들은 그냥 마인까지 터치를 하고, 마인이랑 오버랑 별 차이 없고 한다면 오버 쪽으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뭐 원래 알던 우리가 무라카미 쇼기 같은 경우는 야구 전에 설명을 드리면 6이닝 동안 2실점 했습니다. 대부분 내용이 좋기는 해요. 근데 지금 또 뭐 포심, 커터, 포크볼, 싱커 요 라인들이 1할 때 초반이긴 해. 근데 지금 너무 잘해준 거 맞거든. 여러분 좋아하는 탈곡기 관점이 지금 딱 올 때가 되긴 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막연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뭐 연차가 얼마 안 된 친구기 때문에 이런 또 인터리그 경험도 분명히 없는 것도 사실은, 물론 세이브 정말 못하고 있지만 분명히 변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봤을 때 진짜 잘한, 진짜 잘한. 아예 무슨 소리고 승에 마인승이 언더다. 세이브가 0.1점이고 요자가 저래 해도 뭐 한신 가끔 한신 마인 가서 그냥 한신승을 가서 한신승 더 좋은 걸 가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이 안 듭니다. 알겠지? 그래서 차라리 또 요자가 긴 이닝적인 소화 능력도 분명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작년에 반짝 잘했다. 이런 부분이고, 약간 하나의 김민우 보는 약간 도쿄올림픽 때만, 도쿄올림픽 가기 전에 그때만 좀 잘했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 특이폼이나 이런 부분들, 언더스로운 부분들이 안 먹힌다. 그리고 문제가 많은 게 얘가 또 언더스로잖아요. 그럼 뭐가 문제겠어요? 항상 우리 야잘알더라. 뭐가 문제겠어요? 견제 능력이죠. 근데 좋았어요. 근데 올해는 견제 많이 먹힙니다. 그러니까 뭐냐? 도루 많이 먹힌다고. 알겠죠? 중요하죠. 제약이든 종훈이든 고행표든 요자든 맞잖아. 그럼 뭐야? 안 풀리면은 뜨는 볼이 많겠죠. 그럼 뜨는 볼이 많다는 거는 일본 야구에서 뭐 치카모토 나카노 빠르잖아요. 도루도 실제로 하고, 그지? 그런 부분에서 다득점 요소가 물론 이래놓고 언더 나오면 할 말이 없어. 막 요자 호투하고 뭐라 하면 원래 하던 대로 7이닝 1실점 딱 하면 모르겠지만 언더 갈 수 있는 경기는 아니에요. 알겠죠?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도 알겠지? 세이브 프렘까지만 딱 보도록 하고, 그렇게 간단하게 1.40 쭉쭉쭉 우리가 가듯이 그런 경기는 아닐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알겠죠? 솔직히 세이브 진짜 못했는데 뭐 솔직히 까고 얘에서 뭐 설명한다면 말이 안 되죠. 근데 이제 분위기가 반등이 될 수 있는 시점도 될 수 있다는 거지. 맞잖아. 앞에 그 얘기하면 뭘 잘해서 계속 반등 갔는데, 그지? 그죠? 뭐 투수 장점도 원래 세이브 같은 경우 작년에 또 여담 말씀드리면 불펜이 좋았잖아요. 근데 올해는 그렇지도 않잖아. 그지? 됐죠? 그 다음 야쿠, 이시카. 우리 그 느린 볼의 대가. 그 다음 니온의 우에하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6.5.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물론 뭐 나머지 뭐 스즈키나 이런 애들 다 잘하긴 한데 우에하라는 좀 아닙니다. 지금 보면 5선발급들이 지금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잖아. 그리고 아니면 살릴 거면 다득점을 살리면 되지. 그 야쿠도 분위기가 폭망이지. 왜? 다득점 경기를 했는데 마인당한 경기도 있고 1점 차로 지면 1점 차 지는 대로 가고 경기 깨지고 그 다음에 영봉 뭐 거의 1점 1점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는 아 니혼햄이 그래도 뭐 인터리그도 잘하고 하니까 옆에 가면 안 되나 프렌 가면 안 되나 이렇게 하잖아요. 가면 될까요, 여러분들? 가면 될까? 근데 나는 이거 오히려 저득점이에요. 그래 저득점 이해될 거야. 소뱅전도 언더 봤지. 언더 많이 보죠, 그냥. 희한한데 투수는 별로 안 좋거든. 그냥 느린 볼에 그냥 뭐 오는 애란 선수고 <laughs> 우회하는데 요 둘이만 붙으면 한 보세요. 개답답합니다. 내가 흐름 볼 줄 알잖아. 진짜 좋잖아. 지금 보면 개답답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이해가 안 될 거야. 아니 그래도 하나 잘하는 거는 산타나 오주나 되고 홈런 치고 그럼 니혼햄도 네가 말하는 알칸타라라든지 뭐 만남이나 요런 게 되는데 기세 보면 저 둘 야구 같은 더더욱이나 다득점으로 생각이 돼야 되는 팀이고 아니요. 여기 붙으면 작년도 마찬가지로 야쿠가 니혼햄 씹어 먹어야 될 거 같잖아. 야쿠 지난해까지는 괜찮았잖아. 근데 여기도 약간 그거지. 소뱅의 오릭스가 말린다고 했잖아. 은근 니혼햄한테. 센트럴한테 말리는 팀이 야쿠하고 서로 말리는 경기야. 야쿠하고 내가 알기로는 한신인가? 이 두 팀으로 알고 있거든요. 확실한 건 야쿠는 제일 재미없는 경기 하긴 해. 근데 이게 여러 번 나와. 이해가 안 되잖아. 왜냐 작년에 야구는 잘하는 가 아니 그리고 투수도 안 좋은 팀 아니야. 근데 저득점이 상당히 많다고. 그 경기 내용을 내가 또 분석을 했을 때도 떠올려봤을 때 별로 오버가 좋아 보였던 거 없어. 그리고 연장도 꽤 있어. 연장.
배달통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잘해서 연장이 아니고 답답해서 야 누구나 이기겠다. 야 프렌이 좋겠다. 프렌을 가도 뭐 배당이 후져서 아 이거 갈 거면 그냥 딴 거 가지. 이런 느낌의 경기가 상당히 많았던 게 야쿠하고 니오넴입니다. 이걸 모르시면 아씨 무슨 개소리 샀냐. 오해하라 패급이라고 네 말대로 이시카와도 오늘 내일에서 뭐 43살에 자안에 그런 건데 오바나 가면 되겠구만.
일선
하고 그다음 니오넴 가면 되겠구만. 야쿠도 별론데. <clears throat> 근데 뭐 얘네 했을 때 누가 이겼냐? 야쿠가 이겼죠. 그래서 나는 이게 또 연패, 그러니까 난 앞에 걸 좀 다 지웁시다. 인터리그는 2주니까 2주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봤을 때 일단 우선적으로 볼 거는 오버 아니라는 거고 언더랑 그 다음에 그리고 제가 내 말 맞았죠. 토요일 일요일에 언더 많이 났잖아요, 실제로. 그죠?
물론 여러분 안 찍겠지만 이 경기 자체를 야 방향 야구 니 예언하면 언더 찍기가 좀 그렇다 그러겠지만 어째서 결국 KT도 언더 뜨고 다 언더 떴잖아. 오리스도 뭐 1점에 뜨고 별로 오버 좋았던 경기 별로 없었어요. 알겠죠? 그렇다고 해서 다득점 양상이 아니진 않는데 결과로서는 그런 경기가 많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야. 그 말을 풀어보면은. 알겠지?
공유봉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 하루 쉰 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전체 팀들이 그랬었잖아. 한두 개가 아니었잖아. 5점 요코하마도 마찬가지였고. 그지? <coughs> 그래서 <coughs> 저는 이 경기 언더에다가 일단 승은 야쿠르트 본다. 니혼은 프렌 볼 수도 있는데 니혼은 프렌이나 언더는 비슷한 거라서 그냥 언더 가서 승이나 야쿠르트가 이겨도 언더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니혼엠이 이겨도 언더 나올 수가 있다. 물론 투수가 안 좋지만은 야쿠도 히로시마 저번에 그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한신이 히로를 저득점을 만들어서 이기면서 다음 경기를 내가 우리가 갔던 그 느낌이랑 비슷한 거야. 그러면 한 번 더 봐야 돼. 야쿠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최소 둘 중에 하나는 나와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무슨 느낌이냐? 저번에 한신 히로인데 한신이 히로를 두 번 쫙 잘하고 있다가 저득점 죽이고 넘어왔잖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그 다음 히로를 안 갔잖아요. 기억나지? 히로랑 주니치랑 붙었나? 안 가요. 그래서 주풀 갔잖아. 뭐 했는지. 그 느낌이라고. 알겠지? 그래서 나는 안 간다고. 오케이? 세이브 역배는 굳이 갈 필요는 없어요. 뭐 한 게 없으니까 뭐 또 가다가 또 1점 차로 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보면 세이브도 7회, 8회, 9회에 주자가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요자를 떠나서 많이 불펜 잘해서 뭐 넘어갔다. 그러면 7회, 8회, 9회에 <clears throat> scoring position 깔리는 게 많다고. 심지어 라쿠텐한테도 6대3이었는데 기억날 거야. 1, 2로 생겨가지고 마지막에 물론 끝내긴 끝냈습니다만은 그런 요소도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버는 뒤에서도 나와줘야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스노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알겠지? 그 다음 경기 요미 헤이나이. <coughs> 그 다음에 지바 니시노. <coughs> 물론 하요 경기라서 좀 봐야 될 부분이 있죠. 첫 경기니까. 7.5. 한신 경기, 요미 경기 그때 언더 봤죠. 이거 뭐 봅니까, 님들아. 주말에 그 중간계 또 20개 일단 던지고 올라오긴 했습니다. 이 헤이나이라는 부분이. 일단은 이 경기 언더 봅니다. 언더. 언더 좀 좋아 보이는 게 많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지바가 또 역배가, 역배는 아니네. 지바승 보면 안 됩니다요. 안 돼요. 지바승 보면 안 돼. 아, 그리고 형들아. 저것도 맞기는 해요. 근데 지금 상황이 아니니까, 그래, 형님. 맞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꽁으로 딴 건 아닌 거죠. 근데 인정은 안 하지. 지금 꼬라지 봤을 때는. 월화수목금, 저 형님도 저 말도 맞아요. 근데 내가 안 가져온 거는, 아, 방장아, 그 작년에 인터리그 했는데 지금 폭망이잖아. 인터리그 잘하는 편이긴 해. 저 말도 맞아요. 작년 1인가 그랬을 거야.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여담으로 좀 보는 거고, 메인으로는 아니고, 지바승이 아니고 마헨승까지도 볼 수 있는데, 언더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에? 방장, 요미, 아, 그 지바 상황은 알겠는데. 요미 불펜이 실험실이라며. 자, 니시노 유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9이닝 1실점 했죠. 그리고 6경기 중에 거의 뭐 승리 제조기입니다. 물론 뭐 지바가 역배 갔을 때 우리 계속 가서 먹은 적도 있는데, 와, 그냥 다 던지는 족족 다 돼. 그러니까 좌우 로케이션도 되고 상하 로케이션도 되고 그냥 완벽이야. 그냥 상하 로케이션도 되고 그 다음에 슬라이더, 포크, 커브 이렇게 다 던지거든. 1할 어떤 건 0, 0점대야. 삼진이 안 많아. 근데 좀 희귀해. 이러면 보통 삼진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삼진은 또 많진 않아. 승리에 비해서는. 이닝 소화 능력도 있고. 그리고 얘는 좋은 게 뭐냐면 두뇌 피칭이야. 뭐냐. 그 투구수 관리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좋은 거 다 가지고 있다 보면 돼. 근데 니시노 유지도 물론 잘한다고 보긴 했지만은 요렇게까지 잘할 거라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일단은 여기가 좀 가장 크다. 그 다음 지바의 상황은 뭐 아시니까요. 일단 call-up 안 됐거든요. 내가 얘기했잖아. 인터리그 때 중장거리형 유망주 2명 call-up 되냐고 봤는데 아직은 안 했어. 그래서 뭐 변화는 없을 것 같아. 여러분 아시는 뭐 차탄이나 이런 부분으로 가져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요미우리 헤이나 유타 같은 경우는 올 시즌 불펜으로만 좀 나왔었죠. 그리고 오프너일 가능성이 크고, 올 시즌에는 또 이제 3이닝까지는 좀 최대치로 던진 적은 있습니다만 결국 불펜 게임일 거고, 근데 요미우리는 이 경기를 내가 왜 지바 마해승까지 보냐면 약간 버리는 경향이 좀 많다고 봐요. 왜냐하면 선발이 없는 게 아니잖아. 선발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쓴다는 거는 해보다가 안 되면은 내일 투수가 아마 그래도 해볼 만한 모습이라 생각을 하는데, 무리는 안 할 경기라고 봐요. 지바는 잡을 수 있는 경기고, 그리고 지바 투수 중에서 가장 지금 승리를 많이 먹고 좋은 카드인 것도 사실이고, 그러니까 약간 쓰게 말 가능성도 좀 요미 쪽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언더 양상이 좀 있어요. 일단 니시노 쪽이 굉장히 승이든 언더든 유리한 거는 사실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핸슨까지 보는 이유는 요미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좀 무리하지 않을, 투수 나온 거 보면, 왜냐면 헤이나이가 또 주말에 던졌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모습이야. 이 하라 감독이 이제 노망이 들었는가요? 불펜 그를 하긴 한데, 근데 불펜이 또 이제 안 좋잖아. 실험실 나오고 뭐 나오긴 해도 <laughs> 지바가 뭐 장타적인 요소는 별로 없다 보니까 또 한신하고 요미 전에 그때 언더 봤었잖아요. 오히려 여러분이 말하는 이제 투수 둘 다 별론데, 그때 한신도 안 좋은 투수 나왔고 요미도 안 좋은 투수 나왔거든요. 근데 봐봐, 언더 나왔고 한 8회 가갖고 점수가 났잖아요. 그죠? 그게 계속 이어진다고 저는 봅니다요. 분위기 자체가. 물론 요미 타선이 죽어 있지는 않습니다. 뭐 사카모토라든지 오카모토라든지 뭐 나카타 쇼도 복귀를 했고, 근데 니시노라는 또 부분도 강력한 부분들이고, 그래서 결국은 지마운 쪽으로 보도록 한다는 거죠. 그리고 지바는 우리가 뭐 미워할 수가 있나?
뭐 거의 해준 게 태반인데요. 특히 역 받아갖고, 역배 받을 것도 아닌데 뭐 역배 받아갖고 한 적도 있지. 그래서 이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요. 가장 좋은 카드다. 그 다음에는 이치이치 다니이치고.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더럽게 안 돌려주네요. 48명 있는데 추천 수, 진짜 더럽게 안 눌러주네요. 그럼 후원하셔도 됩니다. 너무 못하겠습니까? 아야, 먹었습니다. 이제 보자. 아, 왜 사람 왜 이렇게 못 믿어하냐. 양키스거든요. 양키스 도로 먹었거든요.
흥복님 추천
좀 의심 가지지 말고 좀 그냥 하세요. 뭐 이렇게 의심이 많냐. 그리고 저 배구는 저 해본 사람 훨씬 더 많을 낀데. 이래 하면 안 돼요. 좀 눌리세요. 비록 천해뿌 갈란가. 아, 좀 해. 그냥 좀 해. 뭐 구독도 좀 하고. 알겠지? 대답 좀 하고. 라꾸 라꾸 김라꾸시다. 라꾸 라꾸 갑니까 이거? 라꾸는 뭐 교류전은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못하지도 않아요. 보면.
생일 축하합니다.
그냥 이거 다득점 좋아 보여. 다득점. 이마나가도 상태가 안 좋죠. 7이닝 동안 3실점 했다고는 하지만은 그 로케이션이나 이런 거 안 좋아요. 지금 아 맞죠? 여러분 생각해도 이마나가 쇼타 좋아 보이나? 안 좋아 보이지. 홈런 7개인가 6개인가 맞았죠, 그죠? 근데 약간 이게 분위기 다 넘어가고 와, 씨, 니 넘어가면 물론 우리가 내겠지만은 야, 좀 빡신데 약간 요런 느낌이야. 물론 그렇게 했어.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여러분들아? 라쿠텐이 참 웃긴 부분이 있어. 뭐냐면 정규하면 상당히 떨어지는 팀 아니야? 근데 장타가 2등이야. OPS가. 아이러니하게도. 알겠죠? 근데 지금 이마나가 딱 그렇잖아요. 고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사무라나 뭐 스미타니나. 다른 건 뭐 설명할 게 없어요. 약간 로또 같이 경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라쿠텐에 지금 노리모토, 그 다음에 뭐 하야카와, 그 다음에 심지어 뭐 다나카, 뭐 기시는 2군에 가 있고 <clears throat> 하나도 믿을 만한 카드는 없어요. 그렇다고 뭐 불펜의 강점을 가져가는 뭐 유게나 뭐 다양성을 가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뭐라 했습니까? 밑에 시오미도 대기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얼라들 카드를 한번 써보는 게 좋을까 싶지 않았는데 <clears throat> 그거나 이거나 뭐 비슷해 보이거든. 얼라 3인방에 뭐 시오미 쓰느냐, 아니면 노리모토에 계속 뭐 이렇게 다나카 식으로 가느냐, 별로 반등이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call up 안 했으니까 뭐 그대로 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일단 뭐 라쿠텐이 다득점적인 요소는 안 나오는 것보다는 훨씬 되기 때문에 가는 거. 일단 투수들이 다 별로야. 노리모토도 지금 뭐야, 뭐 일단 점수대 많고 뭐 5실점 4실점 이런 거 많고, 특히 지바한테 5실점 했던 거는 상당히 점수를 많이 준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요코의 이마나가 같은 경우는 좌투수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좋아하는 좌상바 우상바 좌타자한테도 3할 6분 2리 피안타를 일방적으로 좀 많이 당하고 볼넷도 상당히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가 가장 좋아 보이고, 이 경기는 뭐 라쿠텐 프렌이나 역배 가는 게 좋지 요코가 좋아 보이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주말에 또 요코가 주니치 상대로 언더 나온 것도 나온 거고, 두 경기 또 졌죠, 그죠? 그래서 별로 메리트는 떨어진다. 차라리 다득점 쪽으로 가는 게 맞다. 기억날 끼다. 그래갖고 뭐고 마지막까지 언더 났죠. 1차전 2차전 언더 보고 3차전도 내가 언더 봤을 낀데. 했다가 뭔 소리 하노 방금 1차전 때 무조건 오버지 이랬다가 에이 아닌데 이랬지. 물론 배팅은 안 하지만은. 맞지? 마지막에도 그랬을 거야. 그래서 오론도 할 거면 요코 때문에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오론도 볼 거면 요코만 피하고 가자 뭐 이런 식으로 하긴 했잖아. 맞지? 그래서 지금은 갈 수가 없다. 그래서 마음에는 안 들지만은 퍼렌스 뭐 이 정도 가야 되지 않겠냐 생각합니다. 아, 오버 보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좀 골고루 봅니다. 자, 다음 경기. 추천 좀 눌리세요. 안 누릴기가. 오세라. <coughs> 오스 뭐 문제 없죠. 투타 밸런스 좋고 뭐 계속 이기고 있고 뭐 이제 뭐 접전이 좀 많다 뿐이지 뭐 야마모토, 오카, 시타, 뭐 사키 뭐 문제 없지.
슈퍼사이클 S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이기는 경기 거의 뭐 세 경기 중에 두 경기는 이기고 뭐 위닝 시리즈는 최소하고 많을 때는 뭐 sweep까지 하고 이래 하니까 뭐 문제 있겠나 님들아. 히로는 뭐 없죠. 모리시타 말고는 뭐 없잖아. 오세라 뭐 코르니엘 그 다음에 뭐 타마무라 쇼고 엔도 아츠시 뭐 또 뭐 있노? 뭐 구리 알레 뭐 다 똑같다. 그래서 힘들다고 보지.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뭐 마행 갈 거냐. 근데 야마모토도 솔직히 좀 두드려 맞고 있지. 오바 좋아 보일까? 히로면 가능하지. 오리스도 있으니까. 나 맞고 있는데 위기 관리 능력을 했잖아. 근데 내가 얘기했잖아. 쳐맞을 거라고. 반대 오리스 승부사 무지성 가는 사람들 아 뭐 야마모토 와저라노 이랬잖아. 그런 가능성이 있겠나? 왜냐면 히로는 1번부터 9번까지 있잖아. 그 다음에 그 런적인 요소가 있는 용병이 두 마리나 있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지난 소뱅 경기전 때도 6이닝 3실점, 소뱅 별로 안 좋은데도 3실점이 냈었고. 다득점도 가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요. 지금 야마모토가 주로 쓰는 게 포크볼하고 커브잖아.
K7459님 추천 감사합니다.
포크볼 더 많이 쓰는데 1할 때 아니에요. 2할 때, 2할 때. 헛스윙 주도 비중은 많은데 공의 이 뭐라고 해야 되지? 회전이 안 먹는 거죠. 회전이 안 먹거나 종속이 떨어지는 게 좀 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헛스윙이 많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만은 저는 낮게 되시면 양 팀의 상황을 봤을 때는 확실히 또 히로도 그런 거 잘해서 뭐 요미도 이기고 뭐 요코도 했고 뭐 이런 부분들 많이 나왔기 때문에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걱정되는 건 있어요. 히로시마가 그래도 이 기준점 준 거는 포크볼이 좀 약해요. 그래서 물론 다 그렇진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타격이 좀 되는 팀이니까. 근데 그게 조금 변수긴 합니다. 근데 저는 언더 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 확실히 위기는 왔었고 또 세이브 전에도 위기 왔었고 예상했었고 오바도 뭐 끝끝내 겨우 먹었긴 했지만은 뭐 하여튼 그런 요소들이 분명 있었고, 야 오리스 같은 경우도 지금 차노 지금 안타 개수 안에 빅3 뭐 차노 그다음 또 뭐 하고 3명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 출루가 또 잘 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오세라 같은 경우도 아주 좋아봤자 지금 피칭을 보고 했을 때 아주 좋아봤자 평균치밖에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노련미로 넘어가고 있어요. 확실한 구종도 많지가 않고 옛날보다 이제 나이도 좀 먹어가지고 그렇고 특히 또 여러분 좋아하는 홈 원정에서 원정 제구가 흔들릴 때가 많기 때문에 이건 오버 보도록 하고 뭐 일단 언더 남은 야마모토 포크볼에 속을 거고 아니면 그리고 오리스의 반대로 상위권 타자들은 투심 계열에 강합니다. 오세라가 투심 계열 쪽으로 좀 많이 던지거든요. 그러니까 오버 나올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핸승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 뭐 아까 치바 마인보다는 핸승 비중이 조금 떨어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결국은 오리스 승에다가 마인승에다가 오버 보겠죠. 승 찍어줄 거면 뭐 개나 소나 꼬등어나 하는 거니까 그거는 뭐 의미가 없고요. 마인승을 보냐 안 보냐도 중요한 부분인데 생각을 하는 거죠. 승 보는 건 뭐 개나 소나 꼬등어나 다 보겠죠. 알겠죠? 근데 보이면 또 보여야 된다 해야 되고, 방에 똥을 빼치려면 마인승 거슬리지. 근데 똥을 빼치려고 방송하는 게 아니다 얘가. 그제? 소신 있게 가야 된다 얘가. <coughs> 그 다음 소뱅 오제키. 야, 거의 뭐 신앙급이다 하더라 이거. 그래서 소뱅 언더 났죠. 답 없죠. 3주간에 한 꼬라지 봤을 때 안 가고 싶죠, 그죠? 이긴 경기 겨우 이기고 요nem 다시 주 터졌죠, 그죠? 주 터지고 뭐 4대0 아니면 3대1 이런 부분이죠. 주니치 가면 될까요? 주니치 주무세요. KGR 왔나? KGR. 방해꿈 KGR 왔나? 조용해라 그냥. 내가 가면 가는 거고 안 가면 안 가는 거지 형님. 뭐 간이 많이 하지 마라. 탁재훈처럼. 알겠지? 그뭐 씨발 뭐 주니치 변호사도 아니고 앵간히 해라. 알겠나? 지기불라만. 주무세요. 맞잖아 형들아. 잘 하잖아. 산타 인정하나?
애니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후쿠타니도 저번에, 아니 후쿠타니래. 다카하시 히로토도 제일 못한 게 6이닝 3실점이다. 아니 맞나 안 맞나 형들 왜 인정을 안 하냐고. 하나 보고 간다 했잖아. 작년에도 하나 보고 갔어요. 어? 일단 소뱅이 저 맛대가리 없다. 오제킨 잘해도 맛대가리 없고 또 언더다. 그렇다 오버 볼 수는 없다. 많이 나와야 되는 건 맞거든. 작년보다 이제 득점이 많이 나야 되거든. 왜냐면 뭐 비시에도 막히고 혈 막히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 일단 <coughs> 주풀 볼 수 있다. 주풀 무세 나왔다. 주니치요.
근데 지금 소프트뱅크 하는 거 보면 그냥 역배까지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그 바운더리 설치고 앉아 있겠지만 일단 오바 좋아 보이진 않고요. 오제키 같은 경우도 뭐 타선 지원도 좀 많이 받았고 실투는 많이 안 해요. 그러니까 날리는 볼 별로 없었고, 오제키의 장점은, 가장 장점은 뭡니까? 어? 오제키의 가장 강점은 뭡니까? 야이 여러분들아, 어? 어? 오제키의 강점은 뭐냐고? 이닝 소화 능력입니다. 포크볼하고 슬라이더도 구위가 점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포심을 지나치게 많이 던져도 괜찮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번 경기는 포크볼과 슬라이더 약한 게 아니고 다 약하긴 하지만 유독 포크볼하고 슬라이더한테 약한 주니치기 때문에 언더도 볼 수 있다는 거고요. 후쿠타니 고지 같은 경우 제발 좀 믿으세요. 제발 좀. 어? 포심에만 의존을 하고 있는데 그게 공이 좋으니까 잘 먹힌다는 거예요. 실제로 6이닝 7이닝 하고 있습니다요. 알겠죠? 그러니까 언더 알면 주니치 역배를 가야지. 소뱅 1.4를 갈 거면 오릭스 승을 하면 되죠. 여러분 좋아하는 야마모토 상 가면 되지. 왜 더 낮은 오제키를 믿고 있냐고요. 경기를 그지같이 했는데 세이브랑 소뱅이요. 알겠죠? 그 소뱅 갈 거면 그냥 헨승에서 잡아 패겠죠. 원래 하던 대로 저력 있는 팀이다. 소뱅은 하지 않는다. 소뱅은 마틴이다. 소뱅은 사랑이다. 뱅뱅뱅이는 사랑이다. 그러다 뭐야, 골뱅이 먹겠죠. 알겠죠? 소뱅 할 때가 된 게 아니고 모나고 세면은 언더 가든지 반대 가야지. 계속 왜 해줄 것이다, 반대 갈 것이다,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했다가 뭐냐, 뱅뱅뱅 하다가 골뱅이 먹겠죠. 안 된다고. 알겠죠? 물론 가기 싫은 사람 안 가고 그럼 언더 가시면 되겠네요. 오제키는 이닝 소화 능력은 좋다고요. 알겠죠? 갑자기 왜 흥분합니까? 집중을 안 하잖아요, 형들이. 알겠지? 그 후쿠타니 다카하시토는 사랑이라고. 내가 투수 보고 가는 거 봤습니까? 근데 하잖아요. 경기 존나 잘 보잖아요. 근데 왜 관심이 없습니까? 정신 못 차리네요. 원래 하회부터 화나게 만들지 마세요. 그러니까 비교해보세요. 얼마 차이 나는가. 황마, 씨, 진짜. 일야 끝났습니다. 질문하세요. 추천, 씨발.